진실탐사그룹 셜록이 어, 우크라이나 아동 그림전에 직접 다녀왔습니다. 지난 오월 삼십일일 금요일이었는데 관람객은 없었고 기자 한 명이었다고 해요. 그런데 여기에 쓰인 예산이 한 일억 육천백칠만 원 정도거든요. 근데 보니까 한쪽에 대형 모니터가 있는데 어떤 영상이 무한 반복 재생되고 있었다고 합니다. 처음부터 끝까지 김건희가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영상입니다.
도대체 뭐 우크라이나의 참상이나 이 아이들이 뭐 어?
골 때리네 진짜.
살고 있는 모습이라든지 뭐 그 전쟁의 참혹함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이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 여사님이 열심히 노력하고 계십니다. 우크라이나 그림전을 하면서 지 화보를 틀어놓고 있다는 거지, 현재도. 여기 관람전에 오는 관객들한테 계속 반복 재생해서 틀어줘. 내가 일억 육천만 원 중에 이거가 한 일억 원은 제작비가 들어가지 않았을까 싶어요.